천구백구십 년 스물다섯 살 김미숙. 시골에서 올라와 강남 부잣집에서 파출부로 일했습니다. 아침 육 시 출근, 밤 십 시 퇴근. 하루 종일 걸레질, 설거지, 빨래. 주인 여자 최유진. 삼십 대 초반의 그녀는 미숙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. 야, 김씨. 접시에 물기 남았잖아. 명품 가방을 들고 외출할 때면 말했죠. 넌 평생 이렇게 살겠지? 공부도 못했으면서. 미숙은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. 대학 다니는 동생이 있었거든요. 그날부터 미숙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 아침 네 시 신문 배달, 낮엔 파출부, 저녁엔 식당 설거지. 삼중 근무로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 모았습니다. 십 년 후 통장에 일억이 모여 오피스텔을 샀습니다. 또 십 년 후 상가를 샀습니다. 다시 십 년. 미숙은 삼 층짜리 상가 건물 주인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어느 날 이 층 세입자가 월세를 세 개월째 밀렸습니다. 미숙은 직접 찾아갔습니다. 초라한 사무실, 낡은 책상, 그리고 그곳에 앉아있는 한 여자. 주름진 얼굴, 값싼 옷차림. 미숙 씨? 최유진 씨? 삼십 년 전 그 사모님이었습니다. 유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사장님, 남편 사업이 망해서 월세 좀만 기다려주세요. 미숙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. 아줌마, 기억나세요? 삼십 년 전 아줌마가 그랬죠. 넌 평생 이렇게 살겠지? 그 말, 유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저 그때 엄청 울었어요. 근데 그 말이 독이 됐어요. 나도 성공하겠다고 다짐했죠. 미숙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. 월세는 밀리면 안 돼요. 하지만 한 달만 더 기다려드릴게요. 전 아줌마처럼 사람을 무시하는 건물주는 안 될 거니까요. 유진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. 미안해요. 정말 미안해요. 미숙은 사무실을 나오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. 인생은 정말 돌고 도는구나. 복수는 달콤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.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무시당하지 않는다는 것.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. 세상은 돌고 돕니다.